코로나십구는 딱히 치료제가 없어서 확진자도 격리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하죠. 기저질환이 있거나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은 특별히 조심해야 하는데요. 임신부의 경우 바이러스가 태아에게 전염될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알려졌지만 감염에 대한 불안한 마음 감출 수가 없습니다. 성남시는 고위험군인 임신부를 위해 십이일부터 이십일까지 관내 임신부를 대상으로 일 인당 다섯 매씩 총 만 삼천여 개의 마스크를 지급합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어느 임신부가 은수미 성남시장에게 직접 제안한 내용이 실제 정책에 반영된 겁니다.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일주일 동안 마스크를 사려고 했는데 구입하지 못했거든요. 병원을 갈 때도 마스크가 필수인데 마스크가 없어서 걱정했는데 이렇게 시에서 행정복지센터에서 받을 수 있게 돼서 너무 기뻐요. 감사합니다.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마스크 가격은 자꾸 오르고 임신한 몸으로 줄을 서서 마스크를 사는 일이 현실적으로 매우 힘들었는데 이번 마스크 배부 소식이 정말 반갑다는 반응입니다. 시민과 소통을 중요시하는 성남시, 이번 사례는 피드백 행정의 좋은 예라고 할 수 있겠죠. 관내에서 마스크를 받을 수 있는 대상은 각 보건소에 등록된 임신부로 전체 이천팔백이십오 명입니다. 직접 본인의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해서 받거나 산모 수첩을 지참하면 대리 수령도 가능한데요. 임신부 여러분은 삼월 이십일까지 꼭 마스크 받으시기 바랍니다.